우리관리 주식회사는 우리나라 공동주택관리 1위 기업으로서 종합전문관리회사로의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랜 경험과 신뢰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대표 아파트 단지와 주상복합 건물을 관리하며 그 전문성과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법률 및 노무, 회계 문제를 명쾌하게 상담하고 해결해주는 각 분야별 자문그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월 본사의 전문 회계 매니저 그룹이 전 단지의 재무제표 점검과 정기회계 감사를 실시해 회계사고 예방 및 투명한 아파트 관리 문화 정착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본사의 다양한 기술 지원을 통한 시설물 안전 점검, 관리사무소 기술 인력에 대한 교육을 통해 각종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30종 200여 점의 다양한 기술 장비의 지원으로 주거 환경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2002년부터 시작된 관리소장 공개 채용 시스템은 2012년까지 총 396명의 합격자를 배출했습니다. 매년 실시되는 관리비 절감 사례 경진대회는 모범적인 관리비 절감 사례와 서비스 개선 사례를 발굴, 포상함으로써 모든 단지에 대해 관리비 절감과 서비스 개선이 실현되도록 적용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 전 사업장의 관리소장들이 참여하는 체육대회를 개최하여 고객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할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위블루는 차별화된 서비스를 선호하는 한정된 고객들에게만 제공하는 고품격 주거관리 서비스로 최고의 고객 감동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관리 주식회사 부설 주거문화연구소는 관리 서비스 개선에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고객들에게 보다 나은 주택 공급이 가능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업계 발행부수 1위의 전문지 아파트관리 신문을 주간으로 발행, 전국의 아파트 단지를 대상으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편안하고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는 주거문화. 우리관리 주식회사가 여러분의 쾌적하고 안전한 생활을 책임지겠습니다.